예, 방자야, 저 건너 농림 숲속에 울긋불긋 오락가락하는 게 저게 무엇이냐? 아니, 뭘 보고 말씀이요? 소인은 눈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야, 이놈아, 이리 와서 내 부처발로 봐라. 부처는 말고요, 미륵님 발로 봐도 아무것도 안 보인더라. 저기 들어간다 들어가, 나온다 나와. 방자 허없고 그게 다른 게 아니라 병든 솔갱이가 기타듬니라고 움쑥움쑥 그걸 보고 말씀이요? 네 이놈, 내가 병든 솔갱이를 모르겠느냐? 아니, 그러면 뭘 보고 말씀이요? 저기 올라간다 올라가, 내려온다 내려와. 방자 호호가, 아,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집 순나귀를 깨피를 길게 매놨더니 저 암나무를 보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걸 보고 말씀이요? 네 이놈, 내가 우리 집 나귀를 모를 리가 있겠느냐? 방자 생각하니 하정의 도리로 운양발을 넘어 속이는 것도 저희 도리가 아니거늘. 예, 자세히 아니다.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이걸 퇴기 월매딸 성춘향이라고 하옵난디 본시 양반의 기출이라 경험실 도구하야 기생우실 말하고 백과 춘협의 글자나 생각하고 예공사색과 문필을 건너야 5월 달인 날이면 저곳에 와서 여염집 아들과 추천하는 거동인가 봅니다. 아니, 그러면 기생의 딸이란 말이냐? 내 한번 못 불러볼까? 그러지 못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 무슨 이유란 말이냐? 예, 자세히 알아입지요. 춘향의 설부회용 남방의 유명기로 장강의 색과 이두의 문필과 태사의 화순심과 입이 정열의 말 흉중의 부모의 금천하지 졸색이요 만부여중의 군자오니 황송한 말쌈으로 거래 장래를 못하리. 예, 방자야, 네 말이 무시거다. 형산 백옥과 여수 황금이 물광유대라 했으니 각각 임재가 따로 있느니 잔말 말고 어서 불러오너라. 예, 방자 분부듣고 춘향 부르러 건너간다. 건드러지고 맹수 입고 태두고 운저방자 재수없고 팔랑거리고 웅엉스런 저방자 서왕부 여지연의 편지전던 정도처럼 말 잘하고 눈치 있고 영리한 저방자 새털벙치 쿵쳐갖고 맹수 있게 달아서 성청동호주 접자고니 상승의 웅날신에 수제비를 곧돌매고 청청 밭자락을 들여다 저잡아매고.
한 발 여기 놓고 또 한 발 저기 놓고 충충 충충거리고 건너간다. 장송까지 뚝 꺾어 죽장도 모자를 끌어 이리저리 건너갈 때 조약도 턱박 집어 포대에 앉은 꾀꼬리 닥쳐 이야 저 날려오고 우주의 장난하다가 춘향 주천 허는 앞에 바다다다다다라서 춘향을 부르되 건너는 떡에 안아였다. 춘향아!